아, 진짜 무겁다 이거. 하나가. 우와, 진짜 무거워 이거. 아, 이런 일 어디서 찾은 거야 진짜.
아, 여기까지 오는 거야? 뭐 발로 툭툭 차고 와도 되죠 뭐.
근데 날씨 진짜. 네, 날씨 좋아요. 좀 덥긴 한데.
아, 와, 근데 봐봐, 너무 경치, 와, 죽인다 진짜.
물소리. 네.
시원하겠다 이게 물이.
아, 좋다. 덥다.
덥다.
오늘 야외 일하기 더운 날인데.
아, 죽겠다.
어떻게 해? 잠깐 걸었는데 더워. 이거 어떡하지?
오늘 또 무슨 일이 하지 오늘? 아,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
안녕하세요. 예,
아유, 네, 반갑습니다.
오지마리까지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이 마을 대표 맡고 있는 강병옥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 잠깐만요. 한번 서보시죠. 두 분이 이미지가, 아니, 형제 느낌도 좀 나.
새까맣고.
힘센 걸로 유명하시죠?
아니, 뭐 옛날엔 씨름판에도 나가고 뭐 했어.
그죠?
힘 좋은 일꾼을 만나서 아주 행복하고요. 일 많이 해야 되니까 밥부터 먹고 합시다.
아유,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아유, 이거 고기를 먹어야 또 힘을 쓰잖아요.
와, 와, 아침부터.
힘을 쓰시고 그러니까.
농협이네, 농협. 와, 어유, 고기 봐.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그리고 밥 좀.
아, 네네네네.
제가 가려고 했는데.
와, 대박이다. 오, 이거 밥이 <laughs>
우와, 와, 대박.
열어도 되는 건가요?
그러면 이제
우와,
우와,
밥을 먹고 해야 되니까. 예.
우와,
대박인데? 오, 이거 또.
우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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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이거 맛있겠다 진짜.
야,
와,
와, 좀 많이, 많이. 밥 힘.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와, 대박이다.
와.
옛날에는 이 밥 조금 먹는 사람은 일도 안 시켰어요.
아, 진짜요?
밥을 많이 먹어 힘쓰지.
밥을 많이 먹는 사람이래요.
네.
일도 잘한다고 해갖고요. 네.
네.
자, 우리 근데 오늘 하루 진짜 열심히 해야 되니까 밥 먹고 합시다.
네.
네.
밥 먹고 갑시다.
네.
맛있죠?
맛있어요.
드세요. 아,
밥 맛있다.
어우야. 최고, 최고. 와, 근데 진짜 여기가 해가 좋은 게 <laughs> 엄청 커요.
커. <laughs>
잘 자라서.
예, 예, 그렇습니다.
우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이거 뭐?
아유, 맛있네.
이렇게 먹고 돌아서면 배고프고 그랬었는데요.
너무 밥은 너무 맛있는데.
오,
이 밥은 조금 가벼워, 뭔가 가벼운데.
형 가마솥이랑 다르죠?
맛있는데 진짜.
사장님 매일매일 이렇게 맛있게 먹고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많이 드셔야 뭐 일하죠.
아유, 뭐, 대리권에, 본인 괜히 얘기했네.
이 배가 꺼지면 일 못해요. <laughs>
그러네요. 여기 상 받았어요. 농어촌 체험 휴양마을에서 별 4개, 별 5개.
예, 그래서 저희 여기 편백숲이 있어가지고 편백숲에 가서 숲 체험도 하고 이렇게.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마을이 작고 인구가 작다 보니까 이런 일을 할 만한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장사분들이 오셔서
그 얘기 몇 번 하시는 거예요, 우리 좀.
좀
<laughs>
진짜 오늘 일 많이 시키려고.
야, 근데 아침부터 이렇게 맛있게 밥 먹고.
그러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아침에 푸짐하게 정말 우리 아침에 든든하게 먹는다고 하잖아요.
나도 지금 오래간만에 먹었다. 예, 예.
예.
밥심이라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든든하게 먹은 게 오랜만인데.
예.
우리 오늘 일은 여기서 좀 멀어요? 아니면 가까 바로 근처예요?
멀지 않아요.
아,
뒷산인데 언덕길에 매트 좀 깔고 로프 작업. 저는 진짜 행복한 날입니다. 진짜 이 장사분들이 일하러 오셔서
아, 부담이 돼요.
너무 부담되네요.
부담이 돼요. 응.
엄청 힘든 거 시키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하러 갑시다.
네, 가시죠.
네.
예.
아, 가야죠. 혹시나 커피 같은 거. 커피 먹고 합시다.
예. 네.
그 큰 거.
와.
야, 이거 보통 사람, 이게 진짜 무거운 거 아니에요, 이거?
아, 미쳤다 이거. 아, 이거.
이야,
<laughs> 아, 이게 가볍게 움직이시는 게 아닌데.
너무 힘쓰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엄청 힘쓰신다. <laughs> 와, 진짜.
오, 대박. 숲이 있네.
여기요?
네.
아우.
어, 야, 야. 이게 안 들려요.
진짜.
와, 씨. 이거 어떻게 드시는 거지? 와. 형 조심.
가벼워요. 뭐 그렇게
근데 이게 무슨 이게 10kg짜리 손봉지처럼 드시네.
아니, <laughs>
<laughs> 저게 저 쉽지 않은 건데.
아니, 진짜. 옛날 사람한테 못 이긴다, 진짜.
아, 진짜 안 들려요, 이거. 와. 이거 한 150, 200은 돼, 150.
근데 이거를 어디까지 가져가야 됩니까?
자 위에까지요.
네?
에? 저 위에가 안 보이는데 어디?
자 위에까지요.
이게 위에까지 가져가야 된단 말이죠?
했고요.
네.
아, 이게 좀 낫다, 이렇게 하니까.
아, 진짜. 아유, 씨. 뭐야. 아, 쉽지 않네.
이렇게 솔솔 굴리고 가면.
아, <laughs> 진짜. 아, 이거 누가 생각한 거지? 그냥. 와, 오르막이다, 여기.
와, 진짜. 야, 이거.
나.
아, 나는 피지컬 페이 생각난다, 이거.
<laughs> 그러니까, 형.
내가 이거 했거든? 마지막에 이거에서 탈락해가지고. 와, 나는 기억난다, 이거.
아, 형 여기 탈락했어요?
아니, 그때 나는 이거에서 탈락했거든. 야, 아침에 그렇게 많이 먹이는 이유가 이게 있겠다, 진짜.
아, 밥 줄 때 알아봤어.
아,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밥 줄 때.
그렇게 고기를 많이 주신 이유가.
와, 큰일 났다, 앞에. 저기 스님, 앞에 저게 돌이 있는데 저 가는 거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대.
아니, 이걸 어떻게 해?
그냥 요령껏 가시면 되지.
그냥.
요령껏? 그냥 밀어야 되는 거죠?
그럼요.
근데 선생님, 사람을 더 불러서 <laughs>
아,
미리 말씀하시면 저 운동하는 후배들 많은데.
내가 와, 진짜 운동 <laughs> 그런 힘이 진짜. 아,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아, 설마 이렇게 계속은 아니겠지?
아,
나.
아, 여기까지 오는 거야 뭐 발로 툭툭 차고 와도 되죠 뭐.
아직 20분이야. 10시부터 시작했는데 20분밖에 안 됐어. 장난 아닌데 지금. 알았어. 가져갈게. 와, 진짜 무겁다. 이거 이런 일 어디서 찾은 거야 진짜.
<laughs> 됐습니다.
아이씨.
와, 이거 진짜 피지컬일 것 같다.
여기서부터 딱 위로 깔으면
근데 이거 몇 미터 정도 있습니까? 이거 하나에.
이게 한 10m 정도 될 거예요.
아, 이게 10m밖에 안 돼요? 아,
이거를 까는구나. 아우, 진짜 나는 산 꼭대기에도 이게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거 누가 가져갔단 말이잖아.
말뚝을 박아야 고정이 되니까요.
네.
아,
그러면 이거를 그냥
굴리면 되죠, 뭔지 이렇게.
와, 안녕.
어?
되게 느낌 좋다, 형.
어?
있으니까 진짜, 오, 뭔가 산책로.
<laughs>
됐다.
거기는 한 3개 정도 바꿔야 될 거예요, 아마.
아, 처음이니까?
네.
예. 제가 이걸 어렸을 때도 많이 해가지고 형 이거 잘해요.
조심해, 손.
이거 조심해야 돼요, 형. 이게 여기 사람들 발에 박는다고, 이게.
아, 여기에. 그치. 말뚝이 또 없나? 이게 되는 거.
아, 이제 저것도 굴려다 여기서 맞춰서 또 깔아줘야지.
예. 아, 예.
네.
어. 아, 그거 하고 싶은데, 나.
예?
아니야.
형, 이거 되게 어려워요. 손 찌면 안 돼요, 형. 형은 딱 힘쓰시는 거. 상체 운동 요즘 많이 하시니까.
저 밑에 거 가져올게요, 그러면.
네.
와, 저기 있네. 와, 여기까지. 와, 이것도 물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우와. <laughs> 오, 오, 오. 아씨, 저거 씨. 어휴, 왜 이거 좀 무겁네. 아까보다 물 먹어서 그런가. 우와, 진짜 무거워, 이거. 야, 이상하게 이거 진짜 아까보다 훨씬 무겁네. 야, 도현아!
형!
아, 진짜 무겁다, 이거.
다 똑같은 무게예요.
하나가. 에? 뭐라고?
그 생각이에요, 생각.
그건 내 거 이거, 야, 도현아. 아무도 안 도와주네, 씨. 아, 진짜. 와.
그만 오세요.
어디까지?
이게 가면,
아,
어우,
쉽지 않은데, 형?
아, 아, 아. 이거 봐봐, 이게 물을 먹어가지고 진짜 무겁거든, 이거.
<laughs> 아, 끝! 끝!
이제 좀 쉬었다가 이제 저 말뚝이랑 로프랑 가지고 절로 올라가야 돼.
또 올라가요?
에?
이제 요 중간쪽.
아, 점심 먹고 해야 돼요.
아, 진짜요? 아까 그거 가지고 위에까지?
이제는 아주 쉬운 일만 남았어요.
그거
아주 쉬운.
못 믿어요. 절대 못 믿어요.
진짜로 쉬워요. 그건 말뚝이나 그냥 투덕투덕 박으면 되니까.
아유, 뭐 많은데? 많은데? <laughs> 이거 된다고 이게? 아, 이게 된다고?
화이팅, 화이팅!
아, 이게, 아, 저기 돌이 저렇게 있는데, 잠깐만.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건 저거 뭐 갈 수 있어요?
와, 그거 진짜. 오, 나이스.
아이, 안 돼, 이거.
야, 되나? 이게 안 되는 것 같은데.
뒤집어서 차라리 끌어야 되겠다.
끌어서, 잠깐만.
안 돼요, 형, 이거. 형, 이거는 불가능한 건데?
이게 혼자서 되나, 이거?
잡을 수가 없어, 내가 이게.
자, 야, 잡아!
이 잡을 수가 없어요.
<laughs>
손가락이 찡겨요.
하나, 둘, 셋. 자, 와, 바꾸자, 저거. 와, 진짜 힘들다. 밀어볼래? 오.
아, 이게 미는 게. 하나, 둘.
네.
아! 못 멈춰! 아! 아!
이제 이 말뚝을 받고 여기다 로프를 맬 거예요.
아! 예.
어디까지, 이걸 어디에?
이렇게 생긴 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아.
그 줄도 같이 가져올 수 있나?
에. 어휴.
자,
한번 박아보시죠. 거기까지만 들어가도
여기 이렇게.
예, 조용해요. 네.
될 것 같아요.
예. 오, 잘하네. 오, 너 잘하네.
예.
오,
이거 중심 못 잡으면 큰일 나지.
됐어요, 됐어요.
이거 못 하면.
오, 단단합니다, 이게, 이제.
그러니까요.
아! 아!
아우, 좋다.
아유! 아유!
아, 이게 말뚝이 좀 애를 먹여야 되는데 너무 잘 들어가.
에이, 무슨 맛이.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잘 들어가는 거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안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안 들어가는 것도 있대, 조심.
아, 요런 것만 계속 하고 싶다.
하나, 둘.
이런 건 아닌데.
야, 근데 이것도 하루 종일 하면 죽겠다, 이거.
네.
이렇게. 하나, 둘.
야, 우리 산에 길을 만들었어요.
<laughs>
의미 있다, 의미 있어. 오케이, 됐다. 아, 딱 됐다, 딱.
와, 희한하게 딱이네.
와, 어떻게 이렇게 딱 맞죠?
오전 작업은 여기서 끝이고요.
아직 오전이에요?
이제 좀
아직 오전.
잠깐 쉬었다가 밥 먹고 오후 작업 또 하십시다.
오후에는 어떤 일이?
가봐야 알죠 뭐. 미리 말씀드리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아, 큰일 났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 예. 그러면 밥 먹고 또 열심히 밥 먹고 하면 되지.
예.
예.
예, 좋아요.
예, 여기서 오전 작업 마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여기가 그리고 형이 있던, 형이 하나 낫이 하나 있다고 하던데.
아, 시원하게 시원하다.
와, 이 시골물인가?
아주 시원하다.
지하 180m에서 나오는 암반수예요.
그죠? 그냥 찬물이 아니고 암반수.
네, 암반수. 네.
이 더운 날인데 오래 못하고 있겠어.
그거
너무 더워서.
그러니까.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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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기 쉽지 않은데. 아, 대박이다. 진짜 시원하네, 이거. 와! 아!
<laughs>
어우, 고기 좋아. 와, 어우, 맛있다.
여기?
여기 뭐가?
아이씨! 죽겠더라, 씨. 아야.
형, 근데 우리 어떻게 나가요?
요령껏 나가야죠 뭐.